뭐야 이거! 아씨, 아니 무슨 이런 것까지 구현을 해놨어. 아씨. 얍마이무. 일단 오늘은 싱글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싱글 한번 해볼게. 에, 뭐야? 왜 치워? 이거 뭐야? 아들인가? 어? 헐람! 오오오 뭐야? 안 터져? 육지에 착륙했는데? 오오오오 야, 애 잡어! 이거 누구야? 애기 살은 것 같은데 애기 데려갔어. 오씨. 일단 비행기 안에 있는 거 가져갈 수 있는 거 다 가져가야 돼.
주세요.
밥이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게 놓여있지? 추락을 했는데? 못 깨나? 열렸다. 여기 존나 많다. 노다지다. 어?
무인도에서 살아남기
팀이 찾기, 캠프 구축하기. 캠프를 만들려면은 강가에 만드는 게 제일 낫겠지? 여기 그리고 누가 만들어 놓은 흔적이 있으니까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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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타 이출방송서요.
안 꺼져 씨발. 뭐야 뭐야 이 개새끼다.
빨리
니 뭐야? 야, 뭐야? 사족보행하는데? 뒤질래? 안 꺼져? 개새끼야? 안 꺼져? 안 꺼져? 아씨, 무슨 식인종이 있어. 아 뭐야. 쟤 뭐야? 어쩔 수 없어. 식량이야, 식량이야. 얘가 왔어. 먹어달라고.
야쿠자 시체 꼭 이렇게 카타나로 너의
어 뭐야? 거북이다. 거북이, 거북이. 말 걸어 나왔나? 죽이면 되나? 어 너무 불쌍해. 금방 끝낼게 거북이야. 미안해. 나 아니었으면 몇 년이나 살랜데.
떨어지면 같이 협력하는 거 보소.
잘못됐나? 여기도 외계인이 아니라 식인종?
뜯겼다고 허세 부릴 수.
아 잘못 지었다. 씨발 돌봐. 돌멩이 자갈 존나 많은데 다 텐트 간격이다 씨발. 비계냐 이거? 통나무로 만들 수 있는 거. 정자? 3D 보면 언제부터 생겼냐고? 나 하이지 할 때부터 있었는데?
자동으로. 아, 뭐야 이거! 아씨, 아 진짜 토할 것 같은 거 진짜 엄청 참아가면서 좋은 거 지었더만. 씨. 아 진짜 머리 아파 씨. 아니 무슨 이런 것까지 구현을 해놨어. 아씨, 아 눈 아파 씨발. 비 오는데 어디서 삐삐해.
얍얍 바보.